매일매일 새로워지는 사람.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매일매일 새로워지는 사람. 자, 어제의 전도사님과 오늘의 전도사님은 같은 사람일까요? 다른 사람일까요? 같은 사람입니다. 그러면 어제의 전도사님의 모습과 오늘의 전도사님의 모습이 같나요? 다르나요? 같아요. 그런데 어제의 전도사님과 오늘의 전도사님은 다릅니다. 어제 전도사님이 엄청 많은 실수와 문제들이 있었는데 이 문제들이 하나님이 오늘 하루를 또 한번 선물해 주셔서 어제의 문제와 어제의 고민과 어제의 실수로부터 무너져 있지 않고 새로운 삶을 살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매일매일 새로운 삶을 살아갑니다. 자, 전도사님이 어제 태민이가 너무 미웠어. 예를 들어서 태민이가 말을 너무 안 들어서 미웠어. 그럼 선생님, 오늘도 태민이가 미울까? 그지 그지. 원래 오늘도 미워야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화나 우리의 나쁜 마음들은 해가 지기 전에 우리가 이것들을 용서하고 풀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 전도사님이 만약, 만약에 어제는 태민이가 미웠어도 해가 질 때 하나님 태민이를 용서하게 해주시고 태민이를 사랑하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했다면 오늘의 전도사님은 태민이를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겠죠. 전도사님은 원래 태민이를 사랑합니다. 어제의 전도사님도 태민이를 사랑하고 오늘은 더 많이 사랑하겠죠. 어제의 우리와 오늘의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달라집니다. 겉모습은 같아 보일지 몰라도 우리의 속마음은 어제와 다르고 새로워졌어요. 우리 친구들 이제 이십오 년이 딱 한 달 남았는데요. 여덟 살인 친구들은 아홉 살이 되고 아홉 살인 친구들은 열 살이 되어서 야! 초등부 간다! 이렇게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린아이로 멈춰있지 않고 그 다음 어린아이가 크면 뭐가 되지? 바로? <laughs> 자, 아기가 조금 크면 어린이가 되고 어린이가 조금 더 크면 청소년이 되고 청소년이 조금 더 크면 어른이 되고 어른이 좀 더 크면 아? 늙은이요? <laughs> 할머니, 할아버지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을 만날 때가 되겠죠. 그래, 우리 모두 다 죽게 되겠죠. 시간이 지, 조금씩 조금씩 지남에 따라서 우리는 노화합니다. 우리 좀 노화가 뭔 줄 알아요? 노아의 방주에 노아 말고 노화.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의 몸이나 신체 능력이 조금씩 떨어지는 당연한 현상을 노화라고 이야기한대요. 자, 어, 우리 친구처럼, 우리 친구처럼 어린 아이였다가 이제 할머니가 되었어요. 자, 한 사람의 이 여자 어린아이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어 갑니다. 자, 이것처럼 쉬, 전도사님은 사실 평생 어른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전도사님 계속 열아홉 살로 있고 싶었어요. 스무 살이 되면 어른이 되면 책임질 게 많아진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나는 어린이가 너무 좋았어. 그래서 나는 늘 어린이로 살고 싶었는데 전도사님도 어느새 이제 어린이가 어린이가 되었다가 이제 어른이 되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나면 전도사님도 할머니가 되겠죠. 우리는 이렇게 똑같이 모두가 늙어갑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속마음은, 속사람은 매일매일 새로워진대요. 매일매일 더 좋은 모습으로 성장해 간대요. 성경에 나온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 분은 바울입니다. 자, 바울 앞에 뭐라고 붙이는 이름이 하나 더 있는데. 오, 유은이 정답. 사도 바울이라고 합니다. 이 사도라는 뜻은 하나님께 보냄 받은 사람, 하나님께 부름 받은 사람이라는 뜻인데요. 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복음을 곳곳에 전했던 사람입니다. 바울은 이곳 저곳 다니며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는데 하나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지기 원해서 이 나라에도 가고 저 나라에도 가면서 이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오늘 읽은 성경 말씀 고린도 후서에 고린도 후서 거기에 나와 있는 고린도에 가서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 고린도는 이 바다가 밀접해 있어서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물건을 사고 팔고 많은 문화가 발전해 있던 나라였어요. 그래서 우상들도 엄청 많이 섬기고 여러 가지 문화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정말 정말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바울이 열심히 복음을 전했는데 이렇게 우상이 많던 이곳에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졌어요. 두세 사람이 모이면 뭐가 된다고 했지, 친구들?
교회가 된다고 이야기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에 모이자 고린도 교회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에 두둔 문제가 생겼어요. 이전에 살고 왔던 생각과 우리가 생각했던 것들이 있으니까 예수님의 복음을 들어도 부딪히는 부분들이 있고 문제가 있고 서로 분열하고 싸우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편지를 보냈어. 고린도 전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 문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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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했으면 좋겠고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하고 편지를 보냈는데 그 뒤에 고린도 교회에 또 다른 문제가 생겼어요. 그것은 바로 이 바울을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헉! 바울이 진짜 하나님이 보냄받은 사람이 맞나? 바울이 진짜 예수님을 제대로 전하는 게 맞나? 바울 가짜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 그런 생각을 했냐면 이렇게 생각했어요. 하나님께 보냄받은 사람이라면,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이라면 복음을 전하고 즐거운 일이 가득해야 되는데 바울은 맨날 힘들고 복음 전하다가 사람들한테 얻어맞고 힘든 일들만 있는 것 같아. 바울은 가짜일 것 같아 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바울이 편지는 진짜 잘 써서 고린도 교회에 보냈는데 막상 만나니까 말을 제대로 못하는 것 같아. 어우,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 아닌 것 같아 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또 바울이 여러 교회를 돕기 위해서 헌금을 모았는데 이 헌금을 모은 거 가지고 자기를 위해 썼을 거야. 바울 가짜일 것 같아 하면서 바울이 전했던 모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도 가짜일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친구들, 사도 바울이 전한 예수님에 관한 내용은 모두 다 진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지 잘 전해 주었어요. 그런데 여기 있는 고린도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바울을 의심하고 예수님을 의심하니까 바울이 또다시 편지를 썼어요. 그게 고린도 후서입니다. 이렇게 바울은 이야기했어요. 바울 가짜 아니야? 바울이 전하는 거 다 가짜 거짓말 아니야? 라고 이야기할 때 바울은 편지를 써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신은 나의 힘과 노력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부름받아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나는 나의 힘과 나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야기하면서 내가 하나님을 진짜 진짜 사랑합니다. 나에게 어려움이 있어도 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 이 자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하면서 이야기를 전했어요. 저는 가짜가 아닙니다. 제가 한 모든 말을 믿어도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야기했어요. 자, 그런데 친구들, 곰곰이 생각해보면 바울도 처음부터 예수님을 믿던 사람은 아니었어요. 바울은 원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어떻게 했던 사람이지?
가두고 괴롭히던 사람이었어요. 바울은 엄청나게 똑똑하고 머리가 좋아서 유명한 사람이었지만 이 바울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보면 괴롭히고 예수님은 가짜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이 바울은 완전 뒤바뀌게 됩니다. 바울이 얼굴이 갑자기 잘생겨진 것도 아니고요. 갑자기 키가 멋지게 큰 것도 아니고요. 갑자기 돈이 엄청 많아진 것도 아니고요. 바울의 삶이 변화됩니다. 원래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는 사람들에게 열심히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바울이 진짜 어떤 사람이었냐면 똑똑하고 집안도 좋고 이 당시에 엄청 유명한 교수님에게 공부를 배우던 사람이었어요. 굉장히 편안하게 살 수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텐트를 만들어서 돈을 모아서 생활을 하고 곳곳에 다니면서 핍박받고 고난받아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 열심히 사는 사람으로 변화되게 되었어요. 이제 더 이상 바울은 나를 위해 사는 사람이 아니라 복음을 위해 사는 사람, 예수님을 위해 사는 사람이 되었어요. 이런 바울이 좋은 일들만, 행복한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지만 우리 친구들도 잘 알다시피 바울이 복음을 전했을 때 바울을 환영하는 사람, 바울을 칭찬하는 사람들만 있었던 게 아니었어요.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바울을 욕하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바울을 때리고 괴롭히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만 바울을 괴롭힌 게 아니었어요. 교회 안에 있어도 이 바울을 믿지 못하고 바울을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사람들을 미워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가르쳤어요. 바울이 예수님을 믿은 걸 후회했을까요, 친구들? 후회했으면 멈췄겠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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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 것 같아. 돌에 맞았어? 어, 어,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 라고 생각했겠지만 바울은 끝까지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죽을 때까지 예수님을 전하다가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죽게 되었어요. 이 바울이 하나님을 믿는 것을 후회하지 않고 예수님을 믿는 것을 후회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이 예수님을 믿고 나서 어떻게 변했는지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되게 되게 힘들게 사니까 욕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바울을 의심하는 사람들에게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이 땅에서 사는 삶은 잠깐일 뿐이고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행복하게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지금 내가 고난받고 있지만 제가 힘들어하지 않는 이유는, 예수님을 포기하지 않는 이유는 이 세상의 힘듦이 바로 잠깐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땅을 살아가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하면서 고린도후서에 있는, 고린도에 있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써서 보냈어요. 바울은 자신에게 힘든 일이 있을 때, 아, 예수님이 나를 버렸구나, 아, 예수님 가짜구나라고 생각하지 않고 내가 예수님으로 인해 받는 이 고난도 나는 괜찮다라고 이야기했던 사람이에요. 이 바울은 예수님을 제대로 믿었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냥 주일날 교회 가서 응 아멘 하고 끝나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인지 정확히 알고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일을 하신 분인지 정확히 알고 이 놀라운 사실을 전했던 사람이지요. 그래서 이 바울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던 것처럼 죽은 우리를 살리시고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으며 그것을 바라보며 매일매일을 살아갔어요. 우리 친구들, 눈에 보이는 것은 우리에게 사실 너무너무 중요해요. 근데 친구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없는 걸까요? 자, 눈에 보이지 않는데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공기도 있고요. 바이러스. 인간은 보이잖아요. 선생님 눈에 보이지 않는 걸 생각해 봤는데 공기 잘 안 보이고 세균도 잘 안 보이고 마음도 안 보이고 사랑도 잘 안 보여요. 네 눈도 안 보여요? <laughs> 아, 이렇게 안 보이는 것들이 있지만 진짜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땡땡. 어, 들린 것 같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어요. 그리고 당장 우리 눈앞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나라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네. 바울은 자신의 건강하지 않아도, 자신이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해도, 자신이 유명해지지 않아도, 자신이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는 삶이 아니어도 괜찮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날로 날로 늙어가지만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날로 날로 우리의 속사람이 새로워집니다. 이 우리의 속사람이 새로워진다라는 뜻은 우리의 마음, 우리의 믿음, 하나님 안에서 멋있게 성장해 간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누군가가 무시하고 괴롭혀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의 속사람이 새로워질 때 우리는 더 좋아지고 성장할 수 있게 되는데요. 우리가 읽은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 건데, 자, 빨간 색깔 글자를 읽어보세요. 겉사람, 잠시 받는 환난, 보이는 것. 써야 되는, 이거 퀴즈 안 낼 건데요. 자, 세상 사람들은 이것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보이는 것, 그리고 우리의 겉사람. 사람들은 전도사님을 평가할 때 무엇으로 평가할까? 전도사님의 외모, 전도사님의 키, 전도사님의 성격, 전도사님 보이는 것들을 평가하겠죠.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잠시 받는 환난과 어려움에 굉장히 마음이 힘들어합니다. 이렇게 보이는 것이 중요시하는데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주황색 글자예요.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의 속사람, 영원한 영광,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믿음이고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겉으로 보여지는 겉사람이 아니라 속사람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잠시 잠깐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하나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나라를 마음에 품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날로 날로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해 주십니다. 자, 우리가 새롭게 될 때 필요한 것이 있어요. 우리는 날로 날로 새로워진다고 했는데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 방법이 있어. 우리가 돈이 많다고 새로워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유명해진다고 새로워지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무엇을 한다고 해서 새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하나님이 있을 때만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자, 따라해보세요. 내 안에 하나님이 계셔야만 새로워질 수 있어요. 다시 우리 태민이만 다시 따라해보세요. 우리 안에 하나님이 있어야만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어요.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서 새로워지고 멋있어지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전도사님이 지난 시간에 집에 가고 싶어요.
자, 전도사님이 지난 시간에 잘생기고 예쁜 것보다 더 좋다고 한 말이 있어요. 멋지다. 응, 틀렸어. 잘생기고 예쁜 건 얼굴과 겉모습이 예쁜 건데 멋있는 건 마음이 멋있고 삶과 삶의 행동이 멋있는 거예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안에서 매일매일 새롭게 멋있어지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맛있어지지 마시고 멋있어지세요. 눈앞에 보이는 잠시 잠깐의 기쁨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기쁨을 따라서 매일매일 새로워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자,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데 내일은 하나님 더 사랑하고 내일은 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